삼월 이십오일 목요일 새벽 예배 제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날의 삶으로 불러주시고 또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삶으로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과 함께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함께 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 조금 긴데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예수의 죽음으로 얻는 영원한 생명, 예수의 죽음으로 얻는 영원한 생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굉장히 긴데 여러분이 잘 아는 내용이 또 들어가 있죠. 최후의 만찬, 마지막 만찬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행동 언어, 그렇죠. 그게 중심으로 앞뒤에 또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마음은 참 어땠을까? 예수님 마음을 한번 같이 우리가 공감하고 느껴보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등장하고 또 제자들이 등장하지만 그 중에 주목받는 두 사람이 있죠. 전반부에는 유다, 그렇죠. 후반부에는 또 베드로, 또 베드로의 호탕한 성격, 또 적극적인 성격, 또 다시 한번 우리가 볼 수 있고, 또 앞, 앞절에는, 앞부분에는, 전반부에는 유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사실을 아셨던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예수께서는 준비된 대로, 계획된 대로, 기록된 대로, 이십사 절 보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그러죠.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라는 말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대로 예수께서는 묵묵히 그저 한 길을 걸어가십니다. 그런데 그 길은 죽음의 길이죠. 예수께서는 그거를 다 알고 묵묵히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 길을 걸어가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한 예수님 모습, 제자들을 바라보는 예수님 모습, 유다의 배신을 미리 알고 그를 대했던 예수님의 모습, 여러분 어떠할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만약에 누군가 내가 삼 년 동안이나 데리고 다니면서 가르치고 또 말씀하고 보여주고 또 기도해주고 함께했던 그 제자 중 한 사람이 나를 배신할 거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만약에 눈치챘거나 알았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실 것 같습니까? 여기 본문의 예수님은 유다의 배신을 이미 다 알았습니다. 그러죠? 이십오 절에 보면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예수께서는 아셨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데리고 다녔던 제자로 인한 배신을 아셨던 예수님, 예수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정말로 예수님은 대단하신 분 같습니다. 그걸 다 아시면서도 그 사실을 다 이미 익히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데리고 다녔던 예수님의 모습.
참 많이 슬프지 않을까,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이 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또 본문의 후반부에 보면 또 베드로가 또 삼십삼 절 보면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제자들 모두가 예수를 부인하고 떠날 것이라는 사실까지도 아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데리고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고 운명하시자 모두 다 떠났습니다. 자기들의 삶의 터전으로. 그런데 베드로는 또 선뜻 나서서 주님, 저는 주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내가 닭 울기 전에 삼십사 절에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는 참 그런 것 같아요. 참 그 이렇게 적극적인 성격, 호탕한 성격. 다른 제자들은 그렇지 않는데 베드로는 또 이렇게 막 손들고 나서서 저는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부인한, 또 세 번 부인한 사람의 당사자는 또 베드로입니다. 이러한 모든 사실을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자신을 부인하고 제자 중에 한 명이 은 삼십에 자기를 팔 것을 이미 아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정죄하거나 비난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이 있으셨던 것입니다. 그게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육 절 볼까요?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그렇죠. 내 몸을 받아 먹으라는 거죠. 떡을 떼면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 이건 이십육 절은 무슨 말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죠. 예수께서는 이 상징적인 행위 언어를 통해서 내가 곧, 내가 곧 비참하게 죽을 거다라는 사실을, 사실을 이 행동 언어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이십칠 절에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마시라. 이십팔 절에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그러죠. 그러죠. 이십육 절은 떡을 받아 먹는 것은 예수님의 정말로 비참한 죽음, 비참한 죽음. 그러나 그 죽음, 죽고 나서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흘리신 피, 이것은 언약의 피, 죄사함을 얻게 하는 언약의 피, 영원한 생명의 피라는 거죠. 여러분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두 글자로 혹시 여러분 이해하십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예수께서는 마지막 최후의 만찬 때 이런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셨던 것은 바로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은 복음입니다. 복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하심, 예수께서 흘리셨던 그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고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라는 사실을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배신하고 모든 제자들이 떠나갈 것을 다 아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께서는 그런 것에, 사사로운 것에 개의치 않으시고 마지막으로 이제 곧 예수께서는 이십칠 장 넘어가시면 이제 잡히시고 운명하시는데, 마지막으로 정말로 안타까워하면서 정말로 제자들에게 그토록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은 복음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예수께서 가르치셨던 마지막 만찬 때 제자들에게 힘주어 말씀하시고 싶으셨던 것은 복음이죠. 예수의 죽음은 여러분 복음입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께서는 그 사실을, 그 사실을 무지하고 여전히 아직도 모르고 있는 제자들, 우리가 그렇죠. 제자들이나 우리나 크게 다를 것 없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무지하고 헤매고 있고 자신의 것만 바라보고 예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다른 거는 다 몰라도 이것만은 알아라. 그것은 복음이었습니다. 예수의 몸과 또 언약, 예수께서 주시는 잔은 바로 복음의 핵심, 복음의 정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몸을 받아 먹고 또 예수의 언약의 피를 받아 마신 성도라면, 그렇죠. 가짜 성도 말고 진짜 성도라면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동참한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성도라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야 할 삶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복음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복음이 안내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깨닫고 그 복음을 붙잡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그 예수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예수의 복음이 여러분 삶의 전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복음이 여러분 삶의 수단이 되어서는 결코 아니 됩니다. 목적 그 자체, 여러분의 삶의 전부가 되시는 그런 예수의 복음, 그 복음을 위해 살아가시는 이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그토록 애타게 가르치고 싶어 하셨던 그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 우리가 그 마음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흘리는 피와 또 부활하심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예수의 복음으로 다시 살리심을 입은 택함받은 성도로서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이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신 예수의 복음을 위해 오늘도 은혜 가운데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이 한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보좌 앞에 나아가 참된 안식과 기쁨 나 누리겠네. 경배하며 주의 얼굴 구할 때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기도 들으시는 하나님, 폭풍 속에 내 등불 내 노래시라. 주의 날개 아래서 내 맘 쉬리니 신실하신 주님 찬양해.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주, 나의 주 하나님은 신실하신 주님.